안녕하세요. 엄친수입니다. 오늘은 맘서치 22강을 하겠습니다. 21강에서 박영훈 선생님의 칼럼을 참조하면서 내용이 초등학교 수학이나 또 유아교육에 대해서는 많은 업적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잘 모르셨던 분인데 당연히 업적이 많으신 분이죠. 그래서 한번 오늘은 박영훈 선생님 혹시 신문 기사, 어저껜 칼럼이었죠. SM 라운지라는 그런 사이트에. 그래서 오늘 구글에서 중앙일보 박영훈 수학 하면 이렇게 많이 그 기사가 나오는 그런 게 없어서 예를 들어서 한국일보도 쳐봤어요. 그래서 그냥 일보 신문이란 뜻이죠. 일보 그 다음에 박영훈 수학 쳐보니까 한겨레 신문에 이런 기사가 떴어요. 반복적 계산은 인스턴트, 생각하는 수학은 유기농. 그쵸? 그래서 요 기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도 굉장히 항상 쿡쿡 찌르는 제목이에요. 반복적 계산은 인스턴트, 생각하는 수학은 유기농. 자, 내용 한번 볼게요. 한겨레 신문이고요. 기사는 많이 옛날이에요. 2008년 기사니까 지금으로부터 13년 전이니까 많이 젊으실 때죠. 자, 기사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마우스가 왜 안 오지? 자, 마우스 왔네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수학하면 고개부터 절레절레 흔드는 부모들이 많다. 오로지 점수를 따려고 12년 동안 죽어라 문제를 풀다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수학을 폐기 처분한 대다수의 부모들에게 수학은 따분하고 어려운 데다가 살아가는데 아무 쓸모도 없는 과목일 뿐이다. 그쵸? 어머니들도 12년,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까지 수학을 맨날 달고 다니다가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는 다 잊어버리죠. 그쵸? 저도 지금 미분적분 풀려면 못 풀 거예요. 예, 다 까먹었어요. 예. 자, 문제는 부모 세대들이 자신이 힘들었던 경험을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물려주고 있다는 점이다. 그쵸? 아이가 초등학교 때 입학하기도 전에 수학, 덧셈, 뺄셈, 기호가 빼곡한 학습지, 또 초단위까지 시간을 재며 풀 것을 강요한다. 이게 부모들이 아이들한테 수학을 가르치는 또는 접근하도록 하는, 그쵸? 대면하게 하는 또 엄마만의 또 어프로치일 수도 있어요. 초단위까지 시간을 재고, 그쵸? 뭐 초등학교 전에 덧셈 기호가 빼고 학습지 풀라라고, 그쵸? 자, 요렇게 시작하다 보니 대충, 그쵸? 어떤 것이 기계적인 수학이고, 그쵸? 반복적인 계산, 그쵸? 생각하는 수학, 뭔가 대비가 되잖아요. 그쵸? 자, 서론부터 뭐 반복적인 이렇게 뭐 초단위까지 시간을 재며 뭐 이런 내용을 도입부에 넣으신 거예요. 자, 생각하게 하라는 서브타이틀 보겠습니다. 수학 공부를 하다 말고 아이들은 엄마 손목이 아파서 더 못 풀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손목이 아파서 못 푼대요. 참 우습죠. 명색이 수학 공부를 한다면서 머리가 아니라 손목이 아프다. 그쵸? 이게 현실이 좀 그렇죠. 예, 그래서 생각하게 하라. 박 소장은 생각하는 수학을 유기농 음식에 생각 없이 문제만 푸는 기계적인 수학을 인스턴트 식품에 비유한다. 예, 이런 내용도 있어요. 그쵸? 나머지 텍스트는 어머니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볼게요. 그리고 요 내용 중에서 25 더하기 87 계산하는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요거는 제가 기사 해설에서 문제 내용을 한번 풀어볼게요. 이건 제 텍스트에 있고요. 또 대화하라라는 그런 기사 내용에서는 요 밑부분을 읽어볼게요. 자, 박 소장은 부모가 최고의 선생님이라는 학습지 광고. 그쵸? 엄마 아빠가 선생님이 되면 좋지요. 집에서. 어느 학습지 광고는 광고 카피는 옳지만 그런 학습지에 제시하는 선생으로서의 부모 노릇은 채점해주는 기계. 자, 아이는 열심히 레귤러하게 아주 그냥 시간을 딱딱 정하고 날짜를 정해서 학습지를 많이 풀지요. 그쵸? 근데 부모님의 노릇은 최고의 선생님이 아니라 최고의 채점해주는 기계에 불과하다는 거죠. 대부분의 학습지와 참고서는 부모와 자녀 사이의 생산적 대화를 가로막는 단순 작업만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즉 아이들은 기계적으로 풀어야 되고 어머니는 또 기계적으로 채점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단순 작업.
자, 그 다음에 경험에서 출발하라. 아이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추상화 과정이 생략된 채 이미 추상화된 형태로 아이들에게 제시되기 때문이다. 그쵸? 추상화된 형태. 즉, 어떤 문제가 있으면, 자, 이미 추상화된 형태는 뭔가요? 어떤 경험이나 경험에서 출발하면, 만약에 내가 오늘 뭐 사과를 2개를 사왔고 내일은 사과를 3개를 산다면 모두 몇 개를 사게 될까요? 뭐 이렇게 하면은, 그쵸? 실제로 사과의 문제예요. 그쵸? 그럼 아이들이 사과 2개는 2라고 추상을 하고요. 또 사과 3개는 3이라고 추상을 해서 더한다, 더한다, 더한다라는 거, 이것도 수학적 기호로는 덧셈 기호. 그쵸? 이것도 추상이죠. 자, 그래서 더한 결과는 이퀄이 된다, 같다, 등호가 된다, 이퀄이 된다도 수학적 기호로 다 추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2 더하기 3은 5. 그쵸? 이렇게 아이들은 요쪽이 추상화된 과정이고요. 그쵸? 이렇게 실제 어떤 실물을 보고 추상화를 한 다음에, 그쵸? 자, 머릿속에서 이걸 더해가지고 결과는 5라는 거를 이끌어내면 되는데, 문제지에는 아예 추상화된 형태, 2 더하기 3은 뭐야? 그쵸? 이런 걸 기계적으로 푸는 연습을 시키죠. 자, 요런 어머니는 이미 추상이라는 걸 단어를 엄수를 통해서 아셨기 때문에 이런 기사 내용을 보시더라도 이런 게 잘 떠오르셔야 돼요. 어머니 자신들도 이런 게 떠올려야 돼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더 기사 해설을 하기 위해서 문제로 하나 다룰 건데, 예컨대 동생이나 친구와 과자를 나눠 먹다 다퉈서 부모님께 혼난 경험은 누구나 갖고 있다. 똑같이 나눠 먹으려면 어떻게 하는지 생각해 보고, 자, 똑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만약에 여기서 나눗셈을 생각하셨다면, 자, 저의 텍스트에서 기사 해설을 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제 텍스트로 넘어갈게요.
자, 기사 제목 반복적 계산은 인스턴트, 생각하는 수학은 유기농. 그쵸? 유기농이 좋겠죠? 인스턴트보다. 그래서 저는 제목을 기계적 수학하고 생각하는 수학을 비교하자, 뭐 이런 식으로 저의 텍스트 제목을 정했습니다. 자, 기사 해설이라는데 문제를 제가 하나 푼다 그랬죠. 25 더하기 87을 계산하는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아이들은 가만히 놔두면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10의 자릿수와 1의 자릿수를 따로따로 계산한 뒤 나중에 두 수를 더할 수도 있지요. 그런데 어른들은 1의 자릿수부터 받아올림에서 문제를 푸는 것이 정답이라고 합니다. 그쵸? 받아올림. 자, 이렇게 보면, 자, 여러가지 여기서 많은 것을 어머니가 엄수레를 통해서 수학적 지식이 엄마만의 레시피가 쌓여 있다면은 이런 텍스트를 읽으실 때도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자, 25 더하기 87을 풀어라. 계산할 문제가 있다. 그러면 25 더하기 87 자체가 이미 추상화를 다 끝낸 형태에서 문제풀이만 어떤 제시하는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나온 것 자체가 이미 추상화가 다 끝난 거예요. 아이들은 더 이상 생각할 것 없이 기계적으로 문제를 풀라는 것이고요. 또 받아올림이 있다. 그 다음에 아이들이 배우는 거는 세로셈이죠. 자, 요런 것을 엄친수가 수학용에서 알고리즘이라고 했죠. 그쵸? 알고리즘은 전산과, 뭐 컴퓨터공학과에서 쓰는 그런 용어인데 좀 대단해 보일 것 같지만 우리가 수학을 이렇게 세로셈으로 푸는 것도 알고리즘이에요. 어떤 뭐 빠른 연산이나, 그쵸? 알고리즘 자체 어떤 절차, 반복되는 절차를 통해서 뭐 계산을 빨리 하거나 그 틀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있으면 5 더하기 1의 자리를 계산하면 5 더하기 7은 3 해서 10을 만들고 받아올 12가 돼서 받아올림이 발생해서 여기 1을 올리고 3 더하기 8은 11, 여기도 또한 받아올림이 생겨서 1, 1, 2, 112지요. 자, 받아올림이 1의 자리와 10의 자리에서 두 번 발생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쵸? 자, 근데 문제가 제시되는 것도 이러한 추상화가 다 끝난 단계의 문제. 그 다음에 문제 풀이 방법도 정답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알고리즘. 그쵸? 세로셈이란 얘기죠. 자, 이런 것도 어머니가 엄수레 동영상을 많이 보고 익히시면 이 문맥만 봐도 이렇게 펼쳐질 수가 있어야 돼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박영훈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이 아이들이 가만히 놔두면 다양한 방법으로 풀 수 있다. 자, 그래서 자, 엄수레 2-6 이 단원은 덧셈에 관한 거고, 저는 이런 그 제목은 꼭 붙이죠. 용어 partial sum이 부분합인데 뭔진 몰라도 어머니는 아셔야 되죠. 아이들은 몰라도 어머니는 아신다. 자, 요 문제는 뭐냐면 이게 56, 그쵸? 자, 여기 보면 이쪽은 56이에요. 10 막대, 10 로드가 10 로드가 5개가 있고, 그쵸? 블럭, 유니트 블럭이 6개가 있어요. 그래서 56이 되고, 요거는 10 로드가 3개고, 그냥 블럭이, 그쵸? 5개가 있네요. 35. 그래서 56 더하기 35인데, 그쵸? Partial sum에서는 어떻게 됐죠? 계산을. 자, 10, 10. 어떤 로드로 되어 있는, 막대로 되어 있는 거를 따로 더하고, 그쵸? 여기 블럭 하나, 유니트 단위로 있는 것을 또 따로 더합니다. 그쵸? 그러면 50 더하기 30은 80이 되는 거고요. 6 더하기 5는 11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될 때는 저희가 많이 느껴보지만, 그쵸? 만약에 세로셈 알고리즘을 절차로 풀 때는, 그쵸? 자, 아이들이 6 더하기 5는 11. 그래서 1 써주고 받아올림 1이 있어서 5 더하기 3은 8인데, 그쵸? 91이 되고, 이렇게 푼단 말이죠. 그쵸? 이렇게 되면 5, 이게 실제 10이 올라간 거고, 또 5는 10의 자리에 오기 때문에 50이고 30이고, 이렇게 막 설명하려고 한다면 이 자릿수가 틀어져서 이 91이 되는 거 설명하기가 뭐 좀 애들이 어려울 수도 있죠. 자, 완성된 형태에, 그쵸? 뭐 56 더하기 56 더하기 35, 저 받아 올림이 있어도 56 더하기 35, 그쵸? 자, 이렇게 때는 11 받아 올림 해서 91. 간단하고 좋지만 이 10의 자리 5가 50이라고 하거나 또 이게 3이 30이라고 하는 거 애들한테 어려울 수가 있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 또 푼다면 만약에 56 더하기 35 같은, 그쵸?
같은 10의 자리이지만 만약 6 더하기 5는 11, 여기다 올리지 말고 절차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10의 자리이기 때문에 50 더하기 30은 80. 자, 이렇게 쓴다면 요게 80이 나온 이유가, 그쵸? 여기다 쓸게요. 80이 나온 이유가 5는 10의 자리 5이기 때문에 50이고 3은 10의 자리 3이니까 30. 그래서 50 더하기 30은 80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풀어 헤쳐서 풀어도 되는 거예요. 자, 1의 자리 계산하고 10의 자리. 같은 세로셈이지만, 자, 이렇게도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쵸? 91. 그쵸? 자, 어이했던 이런 단계도 거치고 최종적으로 이렇게 가지만 이걸만 해서 애들이 빨리 풀 수 있다라는 식으로 수학을 강요하지 말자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아이는 그냥 이 그림을 보고 partial sum으로 구했을 때, 그쵸? 50 더하기 30은 80이 있고요. 6 더하기 5는 11인데 이거는 1의 자리에서 받아올림이 생긴 거야 라고 설명을 안 하셔도 아이들을 가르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10과 1로 가르면 결국 10의 자리 숫자는 80과 10이 돼서 90이라고 아이들이 쓰면 되고요. 1의 자리 숫자는 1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1, 그리고 두 개를 더하면 아이들이 91. 자, 이렇게도 풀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요 기사 내용대로 이미 추상화가 다 끝난 단계에서 단순히 문제풀이만 강요하지 말라는 거 어머니도 좀 명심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문제. 혼났던 경험을 갖고 있다. 여기 잘려 있고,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똑같이 나눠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고 나눠진 부분과 전체의 관계를 탐구하다 보면, 자, 똑같이 나누어 먹으라는 그런 경험인데 이게 나누기였다고 생각하신 분은, 자, 이제 제 기사 해설을 보시라는 거죠. 자, 나누어 먹으라는 게 나누기인가라고 생각하시면 요 단계에서 어머니는 이 문맥 해석이 잘못된 것이고요. 자, 나눠진 부분과 전체가 떠오르셔야 돼요. 부분과 전체 하면 뭐가 또 생각나셔야 되면 분수의 개념입니다. 그쵸? 자, 어머니도 그래서 이런 분수의 개념, 이런 문장만 보시고도 이게 분수를 얘기하는구나가 떠올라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다음 텍스트 보면, 자, 엄마 수학 레시피 7단원이 분수에 관한 거예요. 분수의 첫 개념에서, 자, 보시다시피 교과서 내용인데 전체와 부분이죠. 자, 전체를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에, 자, 우리나라는 나눈다 하는 것이 나누기로 생각이 들지만 요거는 영어로 하면 컷이란 뜻이에요. 자르다. 숫자 둘로 자르다라고 하면은 분수를 이해하기 더 좋다고 했죠. equal cut.
그 대신 균등하게 잘라야 돼요. equal cut를 해야 되는 거고요. 자, 전체가 두 개고 또 2로 나눈 컷, 전체를 똑같이 equal하게 둘로 컷하면, 그쵸? 그 컷한 거 중에 부분 하나를 하면 2분의 1이 된다는 거예요. 자, equal cut한 것이 분모가 되고 그 조각 하나를 갖는 게 2분의 1이라는 거고요. 전체를 똑같이 네 컷, 4로 나눈다라기보다 네 컷을 하고 그 중에 한 부분, 파트를 가지면 1을 가지면 4분의 1이 된다. 그쵸? 자, 전체와 부분, 나눈 것의 한 부분이란 뜻이에요. 전체와 부분 하면은 이게 분수예요. 나눗셈 아닙니다. 자, 그래서 자, 부분이라는 것과 whole, 그쵸? Whole은 4분의 4, 다시 피자 한 판. 자, 이건 whole이 one이 하나예요. 그쵸? 이 하나는 분수에서 4분의 4를 뜻하는 것이고요. 이 하나의 whole을 네 컷을 해서 한 조각을 가져가면 4분의 1. 또 하나의 whole을 피자 한 판이죠. 한 판을 네 컷을 해서 두 조각을 먹으면 4분의 2. 또 피자 한 판 one whole을 네 컷을 해서 세 조각을 먹으면 4분의 3. 자, 이렇게 하는 게 분수의 개념입니다. 야, 넷 중 하나야, 넷 중 두 개야. 그렇게 설명하면 안 돼요. 국어도. 자, 전체 whole은 피자 한 판인데 그것을 equal하게 네 조각을 내고 그 중에 조각 일부 파트를 내가 가져가면 분수로 뭐가 되니? 내가 세 조각을 가져가면은 4분의 3. 왜냐? 4개의 equal cut을 해서 세 조각을 가져갔기 때문에 이걸 분수를 표현한 4분의 3이 되고, 그쵸? One whole보다는 작다라는, 그쵸? 이런 거를 잘 가르쳐 주셔야 되는 것이죠. 그쵸? 자, 어머니도 그래서 context에 충실하자라는 거예요. 자, 아이들이, 이건 아까 읽어드렸는데 아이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추상화 과정이 생략된 채 이미 추상화된 형태로 아이들에게 제시가 된다. 그쵸? 아, 이거는 그냥 막 문제를 풀라는 거구나. 자, 뭐 2 더하기 3은 뭐야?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는 거죠. 이미 이건 추상화가 다 끝난 형태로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머니도 context에 충실하자라는 거예요. 그러시려면 엄마의 수학 레시피를 잘 보시고 또 강의도 보시고 읽어도 보시고 해서 엄마만의 레시피를 가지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러한 context.
그러니까 남이 어떤 설명을 할 때도 엄마만의 레시피를 빨리 캐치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능력이 생기시면 다시 한번 가지만, 자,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면, 그쵸? 이거 나눗셈이 아니라 또 전체와 부분이 나오면 이거 분수로 딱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어머니가 머릿속에 잘 이렇게 체계화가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수업은, 자, 물론 기계적인 수학이 어떤 알고리즘으로 단순하게 문제 푸는 것도 익숙해져야 되지만 그 전에 생각하는 수학이고요. 생각하는 수학하면 어머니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자, 덧셈을 하더라도 엄수레가 이렇게 partial sum으로 하거나, 그쵸? 분수를 할 때도 명확하게 one whole이 뭐고 파트가 뭐고 그 다음에 이게 분수로 표현된다는 거 이렇게 잘 설명해 드린 거를 잘 이해하시면 아이들을 가르칠 때 어머니가 잘 대응할 수도 있고 또 엄마만의 레시피를 잘 가져갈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자, 맘서치 22강을 마무리하고요. 오늘 수업을 끝내겠습니다. 오늘 수업 끝!